아, 방그레주님, 일하느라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부터는 출장을 다니면서 놀러 다니는 게 아니라 맛있는 맛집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은요, 설렁탕 집입니다.
어. 설렁탕이요?
네네, 설렁탕 대충 하는 집은요, 흰색 탕 있잖아요.
네.
그 분유 타서 쓰거든요.
아, 어떻게 하셨죠? 약간 써보신.
<laughs> 아니, 이거 외관서부터 한옥으로 돼가지고 되게 멋있다라는데 한번 수육까지 먹으러 가보시죠.
네? 그럼 괴산 군청에서는 한 몇 분 거리 정도 돼요?
저희 신공장이 대제산업단지 괴산군에 있는 곳인데 네, 삼십 분 뜹니다.
네. 오. 여기 주변에 또 있으니까.
어, 그러네. 속리산 국립공원 있는 쪽.
오.
야, 근데 저희는 이거 먹고 서울로 사실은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지금 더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괴산 맛집이라 그래서 이사님께서 사실은 추천을 해주셨어요. 여기 진짜 맛있다.
어.
예, 근데 이사님 그 더 밑으로 가는 건 알고 계셨겠죠? <laughs> 네. <laughs> 삼십 분 걸려서 가보시죠.
어. 어, 방그레주님 여기 뭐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저희 가고 있는 거 맞아요?
네, 맞고요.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일 킬로미터요?
저희 그 괴산 군청에서 딱 이십 분 걸리네요. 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오.
야, 진짜 이게 사월 중순
어? 어, 이거 약간.
이 이사님 아셨던 건데 음, 일단 한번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 영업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오, 오, 가격대가 어떻게 가능하실까요?
그러면 설렁탕 하나랑 도가니탕 하나랑 수육 하나.
네. 네. 오, 그러면은 아, 잠시만요. 오만 구천 원인데요?
아, 그래요? 그럼 그렇게 세 개 주세요. 이게 도가니네.
네, 가운데가 도가니, 머릿고기, 삼겹살, 차돌박이, 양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겹살?
어,
네.
맛있겠다. 이거랑 오, 입에서 녹네.
맛있죠, 맛있죠.
어, 너무 맛있는데? 마늘까지. 음, 음, 일단 잡내도 없고, 잡내가 있었으면 내가 마늘 먹었으면 잡내까지 안 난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도 없네요.
아, 이건 도가니죠 또.
음, 도가니. 아, 도가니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니, 수육이 원래 좀 말려서 오는데 이렇게 국물이 있네요. 이러면 원래 소스 없이 먹어야 되거든요. 음, 되게 부드럽고 진짜 맛있다. 약간 이게 물컹물컹거려서 좀 물릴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마늘 한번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하나 집어넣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넘으면 집어넣어야 돼. 설렁탕이에요, 얘가.
아, 이, 이게 도가니탕.
아, 이게 설렁탕인가요? 아, 이게 한 숟갈 먹어보니까 딱 알 것 같은 게 만 원이고 만 사천 원이잖아요.
네.
사천 원의 차이가 어떤 차이냐면 여기는 한약재 같은 게 훨씬 더 들어가 있어요. 그 약초라든지 그런 것들이 훨씬 더 그 향도 나고 좀 더 건강하다라는 느낌이 나요. 근데 이 설렁탕은 우리가 이제 보통 많이 아는 설렁탕 있잖아요. 어, 그런 맛이고 맛 자체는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 흰색인데도 맛 자체는 여기가 좀 더 깊고 약재 같은 한방 뭐 음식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오. 아우, 확실히 다르네요.
다르죠?
예.
어.
뭔가 인삼, 약간 삼, 삼맛이 좀 나고, 뭔가 생강?
음. 어.
생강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어, 보여 보니까 저기 뒤에
예.
홍삼 엑기스 인삼 직접 재배하셨다네.
어? 그러면 저희 나르게 <laughs> 여기 또 보은, 보은이면 또 속리산 하면 또 정이품송 나르겐.
네. 어, 그러네. 음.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인삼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예, 아, 맞네요, 인삼.
어, 직접 재배한 인삼.
어.
여기가 사천 원이 더 받을만 하네. 그쵸? 아, 딱 나왔어. 이거랑 밥 한 숟갈 한 다음에 밥 한 숟갈 올려가지고 제가 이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하고, 응? 나왔잖아요? 한번 적셔줘.
밥.
어, 이렇게 적셔주시고, 그 다음에 수육을 위에다 올린 다음에 김치 하나. 괜찮죠? 먹어보세요. 미쳤어.
미쳤어요?
음. 이거 좀 이러지?
아, 이거 먹어봐요. 또 맛있네.
아, 예. 오. 저는 이게 도가니탕이잖아요.
음.
도가니탕 먹을 때 도가니만 먹으면 또 재미없잖아요.
음.
여기다가 이제 머릿고기랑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면은 도가니탕을 시켜도 설렁탕처럼 먹을 수 있다.
어, 어, 좋다, 좋다, 좋다. 음. 어.
이렇게 해서 술 한 잔 걸치신 다음에 딱 국물 한번 싹 드시면 하, 바로 해장. <laughs>
해장하기도 좋다.
아, 네, 그렇죠. 여기에 마늘이 있습니다.
아, 이것도 깔쌈하다.
네.
그죠?
딱 두 가지로만 해서 이렇게 먹으면 어우, 어우.
<laughs> 아니, 너무하는데?
<laughs> 여기다가 이제 청양고추 해가지고
어, 뭘 좀 안 해.
한번.
아, 좀 욕심부리네? 어, 좋아. 이 소리를 잘 들리게 했다는 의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또 비료회사 직원이니까 탄저병이 없는 걸 봐서 이거 굿바이러스 골드를 사용하시지 않으셨나.
<laughs> 어, 역시 탄저병 없는 고추는 굿바이러스 골드.
아, 다 먹었습니다.
야,
다 먹었습니다.
깔끔.
어, 진짜 다 먹었어.
깔끔.
그리고 고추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보시면은 고추 연쇄살인을 했습니다, 방금.
어, 어.
<laughs> 괴산 놀러 오시면 여기 한번 오시는 것도 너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